작년 구월에 미자 씨와 한 약속을 지키려 합니다. 작년 구월에 크리스마스 날 만나기로 했었습니다. 안녕하세요, 달림이삼입니다. 오늘은 작년 구월에 미자 씨와 한 약속을 지키려 합니다. 작년 구월에 크리스마스 날 만나기로 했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요즘 많이 바빴습니다. 그래서 이십 일이 지난 오늘에야 미자 씨와의 그 약속을 지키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, 미자 씨를 만나러 함께 가보시죠. 출발. 저는 지금 미자 씨와 만나기로 한 장소에 도착했어요. 백십 일 만이라 많이 긴장되네요. 오늘 만나기로 한 미자 씨, 미자 씨, 오미자 씨입니다. 미자 씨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에 만나요. 구월 이십오일. 여러분, 오늘은 작년 구월에 제가 설탕 오 킬로그램, 오미자 오 킬로그램 이렇게 해서 오미자 청을 담아놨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오미자를 내리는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삼 개월 정도 있다, 어, 내려야 한다는데 제가 요즘 좀 많이 바빴거든요. 그래서, 음, 좀 지났습니다. 거의 사 개월 되어 가는데 오미자 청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백십 일 만에 오미자청을 개봉하네요.
음. 와, 딱 이거는 꼭 짜고. 오미자는 다 오미자가 왜 오미자인지 아시죠? 오미자는 다섯 가지 맛을 낸다 합니다. 신맛, 단맛, 쓴맛, 그리고 짠맛, 매운맛, 이렇게 다섯 가지 맛을 낸다고 하는데요. 오미자가 여자분들 피부 건강, 그리고 호흡기 질환, 그리고 간이 안 좋은 사람한테도 오미자가 좋다고 하네요. 혈관 질환, 그리고 심장이라든지 치매 예방 같은 거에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많이 우려난 것 같습니다. 오, 과육 색깔이 진짜 죽여주는데요? 빨간 색깔이 너무 예뻐요. 마지막 꾹꾹 짜서 이렇게 놓고, 여기 일 단계를 한번 걸은 다음에 이쪽으로 해서 이 단계 거르고, 그리고 이 단계 걸러지는 걸 통에 옮겨 담는 일을 하도록 할게요. 일 단계는 좀 망이 큰 망에 거르고, 이 단계는 이렇게 미세한 망을 걸러서 이렇게 작은 알갱이까지 걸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단계를 통과하니까 역시 찌꺼기가 거의 없는 아주 선분홍빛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이거? <laughs> 오미자청이 제대로 우러나는데요. 이 정도 하고 이제 부으면 되겠네.
다시 여기다가 일 단계, 일 단계는 여기다 이렇게 부으고, 와, 꾹꾹 짭니다. 이렇게 맑은 물까지 나오게 꾹꾹 짜고, 자, 이 단계는 여기에다 아주 미세한 여과망을 통과하네요. 오, 넘치겠어. 오, 언제 이만큼 차버렸대. 안 되겠는데. 일단 병으로 옮겨 담고, 세 번째 단계는 이 통에 옮겨 담는 단계입니다. 오, 색깔 진짜 예쁘다. 어쩜 이렇게. 오, 기간이 좀 지나서 많이 걱정했는데 여러분 여기 보이시죠? 제대로 색이 우러난 것 같습니다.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우러난 청을 김치냉장고에 놓고 숙성을 하거든요. 김치냉장고에 숙성을 한 다음에 여름부터 한번 먹기 시작합니다. 아, 여름에 굉장히 밖에 날씨 더울 때 그 청에 얼음을 넣어서 먹으면 진짜 한마디로 맛이 죽여줍니다. 이 정도면 됐나? 좀, 아, 이 정도면 된 것 같네. 너무 많이 했더니. 이렇게 일단 하나 놓고, 다음에 두 번째. 생각보다 양이 많이 나온다. 이거 와우, 좋아 좋아. 자, 나머지는 이렇게 붓고. 음. 오, 양이 많은데 일단 이건 정리를 하고 병을 더 준비하겠어. 생각보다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아, 저는 오 킬로그램라고 해서 한 요 정도 두 통이면 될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유리병을 딱 두 개 준비했는데 생각보다 양이 많이 나오는데요.
이건 지인들에게 선물하려고 따로 지금 포장을 하고 있어요. 병을 이렇게 틈나는 대로 모아놨는데, 어, 병이 좀 작나? 저는 오늘 미자 씨와의 약속을 지켰습니다. 좀 오미자 청을 내리는 기간이 지나서 좀 많이 걱정했거든요. 그런데 생각보다 상태가 아주 좋아요. 이 리터, 이 리터, 한 이게 일 리터 정도 되나? 이렇게 해서 총 오 리터 정도의, 음, 오미자 청이 지금 내려졌어요. 음, 아주 좋아요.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합니다. 그리고 제가 작은 포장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. 이건 제가 구독자님께 드리는 마음의 선물입니다. 미자씨.